일, 곤, 주, 별, 을, 궐, 이, 두, 인, 인, 입, 팔, 경, 멱, 빙, 괴, 감, 도, 힘, 포, 비, 방, 해, 십, 점, 절, 한, 사, 우, 구, 위, 토, 사, 치, 쇠, 석, 대, 녀, 자, 면, 촌, 소, 왕, 시, 철, 산, 천, 공, 기, 건, 간, 요, 엄, 인, 공, 익, 궁, 개, 삼, 척, 심, 과, 호, 수, 지, 복, 문, 두, 근, 방, 무, 일, 왈, 월, 목, 흠, 지, 알, 수, 무, 비, 모, 시, 기, 수, 화, 조, 부, 효, 장, 편, 아, 우, 견, 현, 왕, 과, 와, 감, 생, 용, 전, 소, 역, 발, 백, 피, 명, 목, 모, 시, 석, 시, 유, 화, 혈, 립, 죽, 미, 멱, 부, 망, 양, 우, 로, 이, 뢰, 이, 율, 육, 신, 자, 지, 구, 설, 천, 주, 간, 색, 초, 호, 회, 혈, 행, 의, 서, 견, 각, 언, 곡, 두, 시, 치, 폐, 적, 주, 족, 신, 거, 신, 신, 착, 읍, 유, 변, 리, 금, 장, 문, 부, 이, 추, 우, 청, 비, 면, 혁, 위, 구, 음, 혈, 풍, 비, 식, 수, 향, 마, 골, 고, 표, 투, 창, 력, 귀, 어, 조, 로, 록, 맥, 마, 황, 서, 흑, 치, 맹, 정, 고, 서, 비, 제, 치, 룡, 귀, 약.